안녕하세요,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수이입니다. 이 수이가 현재 쌍바닥 패턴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죠. 이 수이코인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지, 현 시점에서 어떻게 매매를 진행해야 할지 궁금하시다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 알트코인을 대표하는 이 비트코인이 지지부진하게 조정 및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에 여러분들 답답하고 궁금한 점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여기저기 찾아보시게 되면 죄다 뭐 FOMC 금리가 이렇다 저렇다라는 말밖에 없죠. 분명히 여러분들 혼란스러운 상황이실 겁니다. 하지만 최근 비트코인이 힘을 쓰지 못했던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고, 이렇게 금리 때문에 시끄러울 때 남몰래 그 악재가 걷어진 상황입니다. 결국 남들이 모를 때 급등이 나오려고 하는 일촉즉발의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세력들에게 절대로 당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곧 이 비트코인이 따라잡지도 못할 만큼 강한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이 알트코인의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내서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을 우리가 확실하게 뽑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모를 때, 모두가 두려워할 때 여러분들 결국에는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매번 뒤늦게 대응하다가 손절하고 손절하고 나니까 올라가 버리는 상황, 이제는 절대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첫 번째로 이 파월 의장이 뭐라고 했는지 정말 쉽게 알려드릴 거고요. 최근에 비트코인 하락을 이끌었던 이 악재가 뭐 때문에 걷어졌는지 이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롬 파월 의장의 애매모호한 화법에 뉴욕 증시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항상 핵심을 피해서 요리조리 시장과 밀당을 하는 우리의 파월 의장이죠. 또 무슨 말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딱 두 문장으로 정리가 됩니다. 데이터에 따라 9월 다시 금리 인상 가능성이 있다. 그치만 올해 금리 인하가 필요 없다는 말은 아니다. 네, 쉽게 말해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할 것 같기도 한데 안 할 것 같기도 해. 뭐 이런 느낌으로 기자회견을 했다는 겁니다. 일단 여러분, 왜 파월이 이렇게 요리조리 밀당을 하는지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연준은 시장이 금리 인하를 생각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금리 인하를 할 거야. 너네는 알면 안 돼. 이러한 입장이라는 것인데요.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금리를 동결하긴 해야 하는데, 그렇다고 이 시장에게 금리 인상 사이클이 끝났다는 느낌을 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매번 이 파월 의장이 말로 우리 시장을 들었다 놨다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는 이랬다 저랬다 거짓말했다가 밀당하는 모습으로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이 파월 의장도 나름대로의 고충이 있겠죠. 본인 한마디에 세계 경제가 흔들흔들거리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현재 경제 상황은 어떨까요? 정말 이 파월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어도 되는지 현 상황을 살펴본다면 다수 전문가는 이 연준이 두 번 더 금리를 올리는 것이 기정사실은 아니라고 평가했습니다. 사실상 이 7월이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될 것이라는 것인데요. 이 부진한 경제활동과 고용, 그리고 근원 물가가 완만해지고 있다는 더 고무적인 신호들을 보면 연준이 9월에 최종적인 금리 인상이 필요하지 않다고 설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옥스포드 이코노믹스의 라이언 스윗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연준이 올해 남은 기간 동안 동결을 지속할 것이라는 게 우리의 기본적인 전망이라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파월 의장이 인플레이션이 떨어질 여건이 조성이 되고 있다는 언급을 했다면서 이는 한 번이나 혹은 두 번의 금리 인상 모두 이뤄지지 않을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이 파월 의장이 시장을 교란시키기 위해서 꽤나 노력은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 금리를 더 이상 올리기는 힘들 것이고 내년이면 인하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게다가 이 시장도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은 없을 것이라는 데 베팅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렇다면 코인 시장에 가장 위협이 되는 금리는 걱정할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이겠죠. 결국 유동성이 들어와주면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 비트코인의 최근 하락을 이끌었었던 악재가 드디어 걷어졌다는 것인데요. 네, 바로 우리의 주요 적인 겐슬러를 저격해주는 이 아군들이 나타났습니다. 미국 하원 의원이 제재만 고집한 암호화폐 규제는 실패작이라며 건전한 암호화폐 규제를 위해 나섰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최근에 겐슬러가 어땠었죠? 이 리플에 패소하고 나서 괘씸했는지 미국 정부에 가상화폐 규제 추가 지원까지 요청을 했었습니다. 이 때문에 최근 비트코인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결국 미운털이 제대로 박혔다는 것인데요. 아예 의원들이 단체로 겐슬러의 입장을 비판하는 내용을 담은 암호화폐 증권 규정 비판 기고문을 발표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미국도 세계적인 흐름을 따라서 가상화폐와 함께 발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 수직 상승이 당연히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네, 결론적으로 이 코인 시장, 이 거대 세력들이 그동안 모아놓은 물량들을 가지고 쏘아 올리기 위해 드릉드릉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 일촉즉발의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지체했다가는 큰 수익을 내기가 힘들어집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 비트코인 날아가기 전에 알트코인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서 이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현재 구간에서 알트코인을 도대체 어떻게 매매해야 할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여기서 관망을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더 끌고 가야 되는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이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러한 매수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자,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느냐? 여러분들께 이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그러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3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7702-3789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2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숫자 2라고 앞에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이 목표가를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까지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요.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요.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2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던데요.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조금 있고 한 달마다 쌓여있는 번호들을 좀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이 대응 자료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다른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다시 이 대응 자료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드릴 도움은요. 바로 정보입니다. 우리가 코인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뭘까요? 네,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 살까 말까, 그때 살걸, 뭐 이때 팔걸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최근엔 뭐 챗GPT, 유튜브, AI 이러한 정보들이 정말 많은 시대죠. 정말 손쉽게 우리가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우리가 딱 봤을 때 우리가 다음에 한번 아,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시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정보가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뭐 100배 갈 거다, 어떤 사람은 뭐 당장 팔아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걸 듣는 여러분들도 아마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는 정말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네, 바로 확신이 없기 때문인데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확신을 만들어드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코인이라는 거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하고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한번 크게 먹어볼 수 있는 코인이다 하고 큰 금액을 투자해서 매수를 했더니만 조금 오르는 듯 하다가 빠지는 경우들이 또 많죠. 반대로 갈 것 같긴 한데 좀 불안하다고 생각해서 조금 샀더니만 이런 것도 막 크게 오른다는 것입니다. 마치 누가 내 뒤에서 매매하고 있는 것을 보는 듯한 내가 사는 코인들에게만 이런 일들이 생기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시는 코인이 뭔가요? 네, 리플, 도지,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 이 중 무조건 한 가지는 지금 들고 계실 겁니다. 네, 그런데 이런 코인들 단 한 번도 안 좋다는 사람 없었죠? 무슨 유튜브니 뭐니 보다 보면은 다 좋다는 이야기만 합니다. 무조건 뭐 기다리라 이런 이야기밖에 안 하죠. 네, 그런데 뭐 고점에서 보면은 반토막은 예사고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 이런 거 보면 정말 참 답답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이 리플이나 도지코인, 이더, 비트 이런 코인들 안 좋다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이런 코인들을 살 때는요, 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이겠죠. 같은 코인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수익을 봅니다. 이 이유가 뭐겠습니까? 누군가는 사지 말아야 할 가격대에서 들어가는데 누군가는 미리 사서 그 가격대에서 팔기 때문이죠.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코인의 가치 뭐 다 좋겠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돈을 벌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매력이 뭡니까? 하루에도 막 50%, 100% 이런 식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지만 이 돈도 벌고 이 코인 투자하는 재미가 붙는다는 것인데요. 네, 제가 지금 해외 선물 주식 투자를 메인으로 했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2018년 이때부터 좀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주식이나 코인이나 확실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느냐? 이 분산 투자 이론적으로는 좋지만 실전에서는 전혀 좋지가 않구나. 주식이건 코인이건 간에 이런 선택과 집중을 잘해야지만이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라는 것인데요. 제가 한참 코인 자산 운용을 할 때 이 상담을 받으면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90% 뭐 이렇게 답도 없는 애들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막 절 찾아오셔서 이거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때 그걸 들은 제가 어떻게 얘기했겠습니까? 이미 펌핑 시기가 지나가고 나서 이 메타를 벗어난 이런 코인들 지금이라도 그냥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거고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막 코인 20개, 30개씩 가지고 계신 분들 분명 있으실 텐데요. 그렇게 하시면 단언컨대 평생 돈 못 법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은요, 단 몇 주도 안 되는 주기로 지금 메타가 빠르게 순환을 돌면서 밈코인이 날아갈 때는 밈코인을 따라가야 되는 거고 메타버스 코인이 따라갈 때는 메타버스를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그냥 좋다는 코인 다 사가지고 이 분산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코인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무엇이냐? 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라 이겁니다. 즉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는 것이겠죠. 근데 앞으로 이 코인 메타 계속해서 순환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이 메타를 공략을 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어갈 수 있습니다. 실제 지금 이 코인 프로 트레이더들 전부 다 이런 방식으로 고수를 하면서 돈을 쓸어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분산 투자, 메이저 코인 이외에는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겠죠. 그런데 아무도 이런 이야기들을 안 해줍니다. 앞으로의 뭐 생태계가 이만큼 클 거다, 어떻다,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데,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놓고 찔끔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와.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 그러다가 팔면 튀어. 이런 것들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요거 하나만 딱 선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10%에서 20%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보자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들 제가 잡아드렸었죠. 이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963% 수익 내드렸고, 이 에이다 코인 보시면 뭐 2021년도에 정말 미쳤었죠. 이분 말고도 코인 하나만으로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 12 같은 경우에서는 800% 이상의 수익 내드렸습니다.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께서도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주시다 보니까 사실 뭐 이런 수익 자료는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것들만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잡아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 시작은 소액으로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 코인들 많으실 텐데 여기다가 또 코인만 막 생각하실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엔 저랑 합을 맞춰간다 생각을 하시고 좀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 코인들에 대한 어떤 수익과 신뢰가 쌓이시면 그때부터 기존에 물려있던 코인들 다 정리하시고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를 따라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업으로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 직장생활 좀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 코인들이 막 움직일 때 좀 따라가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좀 내가 방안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도움을 한 가지 더 가져왔습니다. 바로 8월 50% 이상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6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50.48% 수익, 7월 리플 64.86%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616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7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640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2, 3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8월의 코인입니다. 선착순 20명 8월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번호로 전송해 주시면 제가 8월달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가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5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702-3789 번호로 8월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 화끈하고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